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여주시가 대표 관광명소인 당남리섬에 전국 최대 규모의 케나프 숲을 조성했는데요. 친환경 식물로 주목받는 케나프를 활용해 탄소 중립 실천에 더욱 박차를 가할 전망입니다. 여주시가 대신면 당남리섬에 전국 최대 규모의 케나프 숲을 조성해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있다고 21일 밝혔습니다. 케나프는 아욱과 무궁화 속 식물로 아프리카와 인도에서 재배되는 세계 3대 섬유작물입니다. 이산화탄소 흡수력이 높아 친환경 식물로 각광받고 있어 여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자체 육묘한 케나프 모종 15,000주를 관내 마을 30개소에 공급한 바 있습니다. 특히 연간 10만 명 이상이 방문하는 여주시 대표 관광명소인 당남리섬에는 케나프 10만 제곱미터를 파종해 전국 최대 규모의 케나프 숲을 조성했습니다. 기술보급과 정건수 소득기술팀장은 여주시의 당남리섬과 각 마을에서 재배되고 있는 케나프는 전국 최대 규모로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크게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여주시는 지난달 24일 여주시 새마을회와 연계해 당남리섬 케나프 심기 행사를 개최하고, 지난 18일에는 케나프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기후위기 대응 현장 방문 간담회를 개최해 케나프의 효용성 및 재배 확대, 수확 후 활용 방안 및 경제성을 논의하는 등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BPS 박소희입니다.